네, 안녕하세요. 뮤직앤모어 special MC 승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에프엑스 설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에프엑스의 막내 크리스탈입니다.
아, 예, The M. 오늘의 첫 번째 무대는 예, 레인보우 분들이 열어주셨는데요.
네. 아, 네. 너무 예뻤어요.
아, 더 M이 이렇게 드디어 확 뚫린 예, 스키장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네. 아, 너무 추워요. 여기. 입이 얼겠어요.
맞아요.
<laughs>
그래도 역시 겨울에는 스키장 아니겠어요? 설리 씨랑 크리스탈 씨랑 스키 좀 타셨나요?
맞죠. 네. 아, 네, 당연하죠.
그럼요.
저희 방금 실력 발휘하고 왔다니까요.
네, 저희 슬로프에서 못 보셨어요? 저희 완전 이곳저곳 다 날아다녔어요.
혹시 저 위에서 굴러내리시던 분이 두 분 맞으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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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그러면 이따가 확실하게 스키 실력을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네.
예, 이어서 다음 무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한결 더 따뜻하게 만드는 에반 씨의 무대 준비되어 있고요. 음악의 즐거움을 선사하는 딜라이트의 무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먼저 해령 씨의 무대부터 만나보시죠. 나 왜 헤어져?
예, 저희가 이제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The M 지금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네.
혹시 야외 무대에서 생긴 에피소드 있으세요?
어, 저희가 예전에 행사를 하다가 비가 와서 아주 홀딱 젖어서 한 경험이 있는데요.
어, 뭐.
아, 그때 정말 정신없이 한 기억이 나요.
네, 맞아요. <laughs> 네, 그 다음날 바로 감기도 걸리고 말이에요. <laughs> 네, 그럼 승우 씨는 뭐 그런 적 없나요?
아, 저는 이제 무슨 공연에서 앞에 이제 아프신 분들이 앉아 계시는 곳이었는데요. 저희가 Good Love 같은 경우 후속곡은 괜찮은데 타이틀곡이 Oh Yeah잖아요. 그래서 앞에서 Oh Yeah Oh Yeah 이렇게 Oh yeah 이렇게 부르다 보니까 굉장히 어색하고 참 그랬습니다.
아, 네. 참. 아유도 참 좋아하셨을 거예요.
그랬군요.
네, 자, 그럼 계속해서 멋진 무대 보실 텐데요. 어, 크리스탈 씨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어, 강추위도 이길 만큼 훈훈한 훈남 세 분의 무대가 이어질 텐데요. 힙합 씬 엠씨 스나이퍼!
그리고 여운민과 레스큐 제인의 무대까지 만나 보시죠!
보시죠!
네, 즐거운 무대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네.
네, 크리스타 씨는 이제 새해 계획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어, 일단 에프엑스가 더 많은 팬분들을 끌어모았으면 좋겠어요.
아, 네.
네.
어, 그것뿐이에요?
아, 설마 그뿐이겠어요.
<laughs>
어, 저는 이천십 년에 남자친구고, 남자친구도 생기고 싶고, 더 예뻐지고 싶고, 돈도 많이 벌고 싶고, 어, 친구도.
네. 네. 아, 예, 그만, 그만, 그만. 아, 뭐가 이렇게 많아요.
네, 저 욕심쟁이에요.
네. <laughs> 아시네요. 네. 저희는 이천십 년에도 에프엑스가 더 열심히 할 거고요.
네.
어, 오늘 함께 하시는 분 여러분들 모두, 어, 이제 소원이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계속해서 노래 함께 할까요? 오늘 저희와 함께하는, 어, 승호 씨가 속한 그룹이죠. <laughs> MBLAQ의 무대가 이어질 건데요.
네, 제이큐티에 반해서 제이비에 가지 말라고 먼저 만나 보시죠!
예, 갈수록 열기를 더해가는 The M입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스키장에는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는 곳이니까 예절을 잘 지켜야 스키장, 스키도 더 즐겁게 즐길 수 있겠죠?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알아봤는데요.
맞아요.
에, 스키장 꼴불견, 아, 베스트 쓰리를 알아봤어요. 에, 먼저 삼 위. 스키 타러 왔니? 어, 아니면 연애하러 왔니? 스키 타면서 계속 애정행각 하시는 분들, 아? 아? No no!
No no! 안 돼요.
저는 아닙니다.
아! <laughs>
네.
네, 이 위 스키냐 로켓이냐 실력만 믿고 전력 질주하신 분들 no no 안 돼요.
아, 아, no!
<laughs> 안 돼요.
왜 두 분이 저한테 이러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오늘 스키장에 두 번째 온 네, 초보입니다. 예. 제가 알아본 결과로는요, 마지막 일 위는 예, 무조건 실력도 안 되는데 같이 카강하시는 분들 되게 굉장히 위험하죠.
아, 네,
아, no no.
내려오다가 다치시면 큰일 납니다.
위험해요. 맞아요. 큰일 나요.
다들 안전 잘 지키셔서 즐거운 스키 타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이제 그러면 강력한 신인 가수를 만나볼까요?
네, 이분 강한지 꼭 한번 보고 싶었습니다.
네.
네, 강한이 그리고 이하씨 만나 보시죠!
보시죠! 예, 올 겨울 가요계에서는 특히 발라드 분야에서 여성분들이 파워가 엄청나죠?
네, 그렇죠.
네.
백지영 씨, 윤아 씨, 선영 씨까지 많은 분들이 애절한 발라드로 올 겨울을 더 아름답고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계세요.
네, 그리고 발라드 하면 이분 또 빼놓을 수 없죠.
누구요?
어, 하얀 겨울하고 아주 잘 어울리는 섹시하면서도 청순하고 신비로운 그녀 아이비 씨의 무대입니다.
와.
눈물아 안녕.
예, 거기에 이어서 또 엠투엠 환희 씨 무대까지 쭉, 쭉쭉. 자, 갑시다!
갑시다!
예, 하얀 눈 속에서 여러분과 함께한 특별한 무대 The M. 아, 아쉽게도 벌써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요.
아, 네, 너무 아쉬워요.
아직 겨울 이야기 제대로 시작하지도 않은 것 같아요.
어떡하지? 아, 그러니까요.
네, 자자, 다들 The M은 다음 주에도 특집으로 또 방영되니까요. 하얀 눈 속에서 함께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섭섭해하지 마세요.
네, 그리고 다음 주 더엠 엠씨도 저희가 보니까요. 어, 기대 많이 해주세요.
다음 주 더엠도 본방사수 아시죠? 아싸! 아싸! <laughs>
네, 오늘 더 M은 에프엑스의 노래로 마지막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두 분 다 준비되셨죠?
네, 해주세요.
네, 함께 해주세요.
슈!